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예, 바로 앉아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현진석 씨부터 그 회사에서 들어와서 장래 십 년 후에 뭐가 되고 싶으세요?
예. 예. 예, 저는 십 년 후에는 프로세스 설계 업무를 맡아서 설계 명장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싶습니다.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프로젝트를 맡으면서 저의 커리어가 쌓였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커리어를 토대로 세계 명장이 될 수 있는 밑거름으로 삼아 더욱 노력하는 자세의 십 년이 돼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현석 씨는 우리 현대중공업에서 떨어지면 어떻게 하실까요?
예.
채용이 안 되면 불합격했다.
예. 네, 떨어지더라도 아직 제가 젊은 나이기 때문에 제가 목표하고 있는 현대중공업을 가기 위해서 좀 더 준비해서 다시 도전할 것 같습니다.
다른 회사 지원 안 하실 거예요?
아직까지는 생각 없습니다.
그 혜진 씨는 왜 하필 저희 현대중공업인가요?
저는 회사를 선택할 때 저와 얼마나 가장 잘 맞는지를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현대중공업을 선택한 이유는 현대중공업의 사람 냄새가 좋았습니다. 제가 현장 실습으로 현대중공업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부장님, 대리님들, 대리님이 저에게 주신 그 사람 냄새가 저는 좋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현대중공업에서 제가 그때 느꼈던 것을 후배에게 전해주고 싶습니다.
구체적으로 느꼈던 사람 냄새가 어떤 냄새입니까?
어, 제가 그때 현대중공업에 있을 때 부장님과 대리님께서 저에게 따로 조언을, 조언을 해주시는 시간을 가져주셨습니다. 대학생, 대학생인 저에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한다, 어떤, 어떤, 어, 어떤 한, 역량이 중요하다라는 조언을 해주셨고 그 점이 저에게 가, 가장 인상 깊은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준영 씨, 요 삼성 디스플레이 지원한 동기가 어떻게 되십니까?
네. 저는 삼성 디스플레이 현장회사에서 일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혼자 천안, 천안에 홀로 올라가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 가족적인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티비는 가족이 거실에 한데 모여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 거실에서 공간에서 티비를 보면서 소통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 디스플레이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엘지 디스플레이보다 좋은 점 세 가지 한번 말해보세요.
죄송합니다. 거의 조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조사, 조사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닌가요?
저, 제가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느꼈던 엘지 디스플레이에서는 일하지 않았지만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일할 때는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가족 같은 분위기가 좋았고 같이 협력해서 일하는 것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추억 때문에 엘지, 엘지 디스플레이보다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더 좋아, 좋은 것 같습니다.
단순히 개인적인 이제 그런 기억 때문에 그 삼성 디스플레이 지원하셨다는 거죠.
제 경험으로 네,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도현 씨는 어떻게 보면 빅쓰리라고 그러잖아요.
네.
다 지원하실 거예요?
저는 우선 대우조선해양을 가장 먼저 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삼성중공업을 지원하겠습니다.
현대는 지원 안 하실 건가요?
어, 사실은 저는 대우조선해양에만 집중해도 모자란 시간, 모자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취업 대란 속에서 어, 다른 저의 대안을 선, 어, 선택, 선택하지 못한다는 것은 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삼성중공업을 지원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 말은 현대는 지원 안 하실 건가요?
네, 알겠습니다.
왜 현대는 지원 안 하실 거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직까지 저에게는 대우조선해양만 준비해도 모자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럼 만약에 대운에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건가요?
저는 다시 준비하여 한 번 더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준영 씨, 연봉 얼마 받고 싶어요?
네. 저는 지금 신문에서 대기업 연금 평균을 보았습니다. 그때 사천만 원 정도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직 실력은 부족하지만 빨리 그 격차를 줄이기 위해 노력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서 사천만 원의 연봉에 걸맞는 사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회사에서 준영 씨한테 사천만 원을 주잖아요.
네.
준영 씨는 우리 회사에 돈을 얼마나 벌어줄 수 있어요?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사천만 원을 벌어드릴 수는 없겠지만 모든 사원들과 협력해서, 협력해서 최고의 품질을 낼 수 있도록 노력, 노력하는 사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천만 원도 못 벌어주면서 사천만 원을 받아간다는 건 뭔가 이치에 안 맞잖아요. 우리 기업이 뭐 봉사하는 단체도 아니고 우리 영리 추구 집단인데 본인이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사천만 원 못 벌면 사천만 원보다 작게 받아야죠.
저는 제가 생각에는 홀로 사천만 원을 벌기에는 아직까지 부족하기 때문에 협력해서 사, 동료들과 선배들과 협력해서 일을 하다 보면 사천만 원보다 더 큰 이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진석 씨는 연봉 얼마 받고 싶어요?
저도 똑같이 사천만 원 받고 싶습니다. 기업이 이익을 내서 저에게 사천만 원을 줄 수 있는 데는 제가 사억 정도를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첫, 한 일, 이 년간은 아직 아직 제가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업무에 많은 도움을 주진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이 익숙해지고 선배님들께 많이 배워서 같이 협력을 해서 사억을 벌 수 있는 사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사업을 얘기하실 때 어떻게 사업을 버실 건가요?
저 혼자 했을 때 사억이고 이제 같은 수주 같은 수주를 하거나 하는데 이번에 브이에이씨를 예를 들면은 수익이 한 칠천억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팀원들과 하여서 나눠서 사억 정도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이 칠천억이라고요?
칠천억이나 나와.
원래 수주값이 칠천억이었어요?
수주값이, 예, 수주값.
그러면 그 수주값의 칠천억에서 본인이 사업을 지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저희 한, 그거 팀 프로젝트를 맡은 한 팀원으로서 저의 역할에 충실하고 다른 팀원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오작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데 저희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도현 씨는 우리 회사가 왜 도현 씨를 뽑아야 돼요?
저에게는 어, 강한 적응력이, 아, 가, 강한 적응력이 저의 장점입니다. 비전공자였던 제, 어, 제가 조선업의 이해, 어, 조선업의 이해를 직접적으로 몸으로 부딪히고 그리고 현장 작업자들과 함께 소통을 하면서 업무를 이끈 적이 있었습니다. 저의 이러한 장점이 제가 일하는, 어, 제가 일할 분야에 필요한, 어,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저는 어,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뭘 그렇게 생각하나요?
죄송합니다. 어, 저의 강, 어, 저의 말, 저의 강점은 소통, 어, 기본 지식은 아직 떨, 어, 기본 지식은 아직 부족하지만 의사, 어, 회사에 필요한 의사소통과 그리고 기본적인 오, 어, 컴퓨터 오에스 그리고 영어 메일을 쓰는 등 저는 인턴 업무하면서 배웠습니다. 이것이 어, 대우조선해양의 해양에서 어, 저의 역량을 펼칠 수 있는 어, 밑거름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대실 씨는 상사가 뇌물을 수수하는 현장을 목격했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먼저 그게 아, 상사가 뇌물을 수수하는 장면이 확실히 뇌물인지 아닌지부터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그 후에 상사와 대화를 통해서 그것이 뇌물이라면 상사에게 대화를 통해서 옳지 않은 방법이라고 유아스럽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만약에 뇌물이 아니다라면 상사와 더 이상은 이야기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상사가 그걸 뇌물이라고 말을 할까요? 뇌물을 받았는데?
네, 저에게는 장, 아, 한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눈빛입니다. 상사님에게 진솔하게 앞으로 만약에 그게 뇌물이었을 경우에 어, 앞으로 미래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상사님도 마음의 동경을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현석 씨는 본인이 지금까지 이룬 가장 큰 성취가 뭐예요?
예.
가장 큰 성취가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제가 안전관리자가 되기 위해 첫걸음이었던 산업안전기사 시험이었습니다. 저에게는 이제 제 미래 직업을 위해서 가는 첫 걸음이었고, 그러기 위해서 세 달 동안 잠을 줄여가면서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새벽 두 시까지 쉬지 않고 하루도 빠짐없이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 결과 일 차 실기 필기 때 통과를 하였습니다. 그게 제일 큰 성취라고 생각합니다.
동,
그냥 그냥 기사 따는 게 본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성취라고요? 기사 자격증 하나가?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기사 자격증 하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에게는 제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큰 성취라고 생각합니다.
뭐, 산업안전 전공하면 당연히 따, 따, 딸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사 년 동안 배웠는데 그거 못 따면 좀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뭐 기술사 딴 것도 아니잖아요. 기술사 뭐 나중에 경력 있어야 주겠지만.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에게는 그만큼의 노력이 들어갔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 큰 성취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 시간이 다 돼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십 초 동안 진석 씨, 네, 포부 한번 말해보고 마치는 걸로.
네. 네. 지금은 비록 이렇게 퇴근을 하게 되겠지만 다음에는 꼭 합격하여 웃으면서 퇴근하는 신입사원 손진석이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석 씨,
예, 저 주변 사람들에게 볼매라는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볼수록 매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 짧은 자리에 제 매력을 다 표출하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뽑아주시면 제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혜지 씨,
네, 지금 떨려서 저의 모습을 다 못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입사한다면 심사, 아, 임원진분들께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신입사원 권혜실이 되겠습니다.
준혁 씨,
저는 사 년 동안 성실히 아르바이트와 학교생활, 대활동 등을 성실히 하였습니다. 이제는 직장생활에서도 성실히 임하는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도현 씨.
네, 지금은 이 자리에서는 긴장하여 저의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것이 저는 정말 아쉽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대우조선해양에 들어가게 된다면 지금 계신 분들 앞에서 저의 이런, 이런 모습을 반전시킬 수 있는 모습으로 한, 한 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수고.